안녕하세요. 타파티비의 에코팀장입니다. 오늘은 칠월에 이어서 연이어 팔월, 팔월까지 행사하고 있는 제품들 준비했는데요. 뜨거운 햇볕에서 미지근한 물은 갈증을 해소하기 힘든데 최대 여덟 시간 차가운 물을 즐길 수 있는 아이스 에코 물통 행사 중입니다. 냉동실에 얼려도 깨지지 않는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인데요. 아이스 에코 물통 오백 밀리리터 연주황 컬러와 연보라 컬러 이렇게 동시 구매하시면 십 퍼센트 할인해서 물통 두 개 정가 삼만 사천 원이고요. 할인해선 삼만 육백 원, 멤버가로 이만 칠천오백사십 원에 두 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스 에코 물통 연보라 두 개, 연주황 두 개 이렇게 총 네 개를 함께 구매하시면 십 퍼센트 할인과 더불어 에코 물통 브러쉬 이 제품인데요. 정가 삼만 천 원의 제품도 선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에케, 에코물통 네 개 정가는 구만 구천 원인데요. 할인해서 육만 천이백 원이고 멤버가로 오만 오천팔십 원에 에코물통 네 개와 브러쉬도 함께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별 프로모션이니까 꼭 이번에 구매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은 엑스플로리스 시리즈 이 제품입니다. 음, 보온과 보냉이 모두 가능한 엑스플로리스 사백오십 밀리리터 제품입니다. 어, 이지캡으로 되어 있어서 열고 닫기도 굉장히 좋고요. 보온 최대 여섯 시간, 보냉 최대 열여섯 시간 지속 가능한 제품으로, 어, 요즘처럼 야외 활동이 많은 날씨에 그 일회용품을 많이 사용하기가 너무 쉬운데 야외에서도 잠깐의 편리함보다는 우리 가족의, 어, 우리 가족과 환경을 위해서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저희 제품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지캡 부분 보시면 안전을 위해서 이중장치 이렇게 누르시면 열리고 이렇게 하면 닫히는데 이중장치로 되어 있어서 좀 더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이중 스테인리스인 구조로 되어 있고 안쪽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충격에 강한 파우더 코팅으로 스크래치 방지에 굉장히 좋은 친구이고요. 잡는 촉감은 굉장히 보송한 느낌을 줍니다. 인체공학적인 디자인으로 한 손에 잡기에도 굉장히 편리한 친구입니다. 엑스플로리스 사백오십 밀리리터 제품은, 어, 퍼플 컬러와 오렌지 컬러 이렇게 두 컬러가 있는데요. 둘 다 정말 예뻐서 고르기 힘드실 것 같은데 저는 퍼플 컬러를 one pick했습니다. 정가 육만 원이고요. 멤버가로는 오만 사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는데요. 저희 그 엑스플로리스 사백오십 밀리리터 제품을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에게는 이렇게 에코 물통 브러쉬를 증정해 드립니다. 어, 저희 브러쉬 한번 자세히 보여드리면 굉장히 부드러우면서 강한 솔로 어, 입구가 좁은 물통도 문제없이 세척하실 수 있고요. 탁월한 솔 복원력으로 세척 효과도 굉장히 뛰어나고 어, 가로는 삼십구 점 팔 센티미터, 세로는 오 점 팔 센티미터입니다. 브러쉬도 단품으로 판매하니까 문의 주세요. 어, 오늘 제가 물통 제품들, 너무 인기 많은 제품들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다음 영상도 어, 좋은 제품 준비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